아, 재난 영화.
약간 패러디 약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 만나서 근데 저쪽에서 쓰나미가 몰려오는 장면입니다.
네. 그걸 발견한 거?
네네. Oh, what's up? Yeah, what's up? Oh my God! 어린이집 이렇게 데리고 와서 Hey, Jasmine, wake up.
오케이, 딸이야.
Oh my God, Jasmine! 산지 왔는데 진짜 엄청난 몰려오는 거죠. 하지만 놀라지 않아요. 이제 자기의 인정을 하는 거죠.
아, 인생이 다 삶을 오래 살았어.
Good mountain.
봤어.
세븐틴 여러분들도 이 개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니 뭐 승관 씨나 김희애 씨 성대모사를 잘합니까?
제 그 김희애 선배님을 따라하는 김영철 선배님을.
아, 좋아요. 좋다, 좋다.
평소 그 김희애 선배님은 굉장히 단아하셔서 불의 명곡 놓치고 싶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김영철 선배님은 잘 보세요. 인중을 많이 올리세요. 잘한다. 참 많이 고민했었지. 하지만 불의 명곡이라면 놓치고 싶지 않아요. 놓치고 싶지 않아요.
이거지! 바로 이런 스타일이 불의 명곡의 딱이죠. 아, 잘한다. 야, 잘 살렸어.
음악 없습니다.
근데 이게 사뭇 제가 잘 쳐요.
섹시해, 섹시해. 섹시. 그 춤을 추면서 하면서 제주도 사투리로 가요도 가능합니까? 바로?
인순이 선배님의 아버지를 제주도 사투리로 바꿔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소롱을 하고 혼자 미워도 허몽 그대가 Oh my God.
갑자기 쓰나미가 몰려오네요? 갑자기 쓰나미가 몰려오네요?
Oh my God.
잘한다. 춤추다가도 쓰나미가 몰려올 수 있어요.
승관이가 이제 커피 주문 한번 해보려고.
네, 지금 주문해야 될 게 따뜻한 아메리카노 2잔, 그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no ice니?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3잔.
유니콘. 그런 게 있는데 그걸 영어로 네가 좀 물어봐줘. <laughs> 만약에 그거 없으면은
뭐 없으면 만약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연하게.
연한
Hot 아메리카노.
hot 아메리카노 2.
Two?
Yeah, 2.
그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Same size?
Yeah, same size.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3.
Yeah. 3.
Three of those?
Yeah, 3. Yeah.
Limited, limited. Limited.
Excuse me. Can I have a question. In only US, only America, Starbucks, limited beverage 있어요?
<laughs>
유니콘 뭐?
Oh, the unicorn.
어, 예.
We don't have any.
아, 오케이, 오케이. 아, sorry,
Oh my God.
17 cents.
오,
$17.
아, $17.
We are 17.
저의 Korea
We are
Korean singer.
singer. 그 그룹 name
Yeah.
group name is 17.
17.
K-pop. K-pop.
<laughs>
아니, 나도 우리 알아보신 줄 알았어.
When you said 17, 7, oh,
You're like, you know us.
오, yeah. Your song name is 아주 nice.
very nice.
Yeah, very nice.
Yeah, very nice. And boom boom.
Heard that one.
Oh, really?
Everyday boom boom.
나 영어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아, 이게 하면 된다니까.
Why have design? 자, 이렇게 해서 연한, 예.
자, half cup. 제가 이제 반샷을 달라고.
네, 반샷과 그리고 세 개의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두 개의 핫 아이, 예, 그리고 정말
네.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 hot 아이스 아메리카노, hot. <laughs>
저희 영수증입니다.
스타벅스, 네, 성공. 하나, 둘, 셋, 성공.